일 인 제작의 가장 큰 문제점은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다는 거야. 내가 원하는 느낌은 그것 때문이었어. 벽이 좀 갈라지고 좀 오래된 느낌이 좀 있었잖아. 그래서 여기 막, 와, 귀신 나올 것 같아. 아이고. 아, 이게 되나? 이게 현실이야. 일 인 제작의 현실이라고. 어? 이런 전등이 무슨 소용이 있겠냐고.
진짜로? 시나리오 쓰다가?
아니요, 그냥, 그냥 모르겠어요. 그냥 유튜브만 보는데. 다 그냥 계속 그래가지고 유튜브 보고 있어요.
아니, 누가 시켜서 하냐고.
아니야, 아니, 그게 아니라, 아니야.
누가 막 억지로 하기 싫은데 너 반드시 영화를 찍으라고 푸시하는 거냐고.
그런 거 아니고. 진짜 이거 이게 우연인데 이상하게 영화, 영화, 어떤 영화 찍잖아요? 그러면 그 다음에 그 비슷한 상황이 나한테 계속 와가지고.
그러면 좀 밝고 좋은 그런 걸 찍어봐요. 맨날 이렇게 어둡고 다크한 거.
아, 다음 일기가 엄청 밝은 거예요. 제가 봤을 일어나서 이제 나가시려고 하실 때 막아요. 막고, 막으면 강 선생님은 뭐 일단 어차피 진짜로 나갈 건 다음에 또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막히면은 일단 서서 팀장님 이렇게 말, 대사가 있잖아요. 막은 다음에 그 대사를 들어주시고 나가려는 마음이 계속 있는데 팀장이 막는 거예요. 바로 막는 거예요.
뭐냐면 실제로 강 선생님 일어나실 때 제가 이 카메라가 여기 있다고 치면 강 선생님 따라갈 거예요. 그럼 실제로 남겨지게 되죠. 그럼 강 선생님 여기 있는 근데 가만히 잡고 갈 때 따라가지 말고 감정적인 상태고 그 대사도 있으니까 표정 한번 펼쳐줘야 될 것 같아요.
치료를 하려고 한 거라고 어쩌고 저쩌고 말을 하고 그래서 뭐 저를 안다고 했죠.
음, 말하고
누가 본인이 누군지는 지금 알아요?
그런 건 아닌 걸로.
하고 피해서 오는 거예요. 막 여기 올 때부터 우리는 그, 그 희정 저를 안다고 저를 안다고요? 솔직히 본인이 누군지는 알, 알기나 해요? 이러고서는 왜 그래서 알, 알기나 해요?
아, 잘해가지고.
이러고 알려주러 가는 거야 나는. 일 막 왜냐면 지금 보여주면 감독님이 일 막까지 선생님만 계속 했으면 또 삼 막. 그러니까 삼 막은 그런 그러지 않아요?
맞아요, 맞아요.
그런 것 같지 않아요? 그러니까 삼 막을.
갑니다. 액션.